자, 2024년 7월 24일 수요일 오후 경기 당연히 적중했습니다. KT 마헨, 그 다음에 기아승, 강승부 적중했습니다. 이게 바로 실력입니다. 제게 문의하시려면 쇼츠 영상 말고 제 채널에 들어오셔서 일반 영상 아무거나 클릭하신 다음에 영상 밑에 있는 댓글란에 오픈채팅 링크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주 쉽습니다. 자, 또는 카카오톡 오픈채팅 1대1 채팅에서 스포츠 명탐정 검색하셔도 됩니다. 더 이상 실력도 양심도 없는 양아치들에게 속지 마시고 수학 전문가인 제게 수학적인 베팅 비법을 배우셔서 수익 그래프를 점진적으로 우상향시키는 방법을 배워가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의 처자식 있는 아재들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자, 안녕하십니까. 2024년 7월 25일 오후 데이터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석 시작하기에 앞서서 간단하게 저에 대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아프리카TV의 양아치 분석 BJ들과 아프리카TV의 우덜식 운영자들, 유튜브의 양아치 분석 방송인들이 시청자분들을 호구 취급하고 피 빨아먹는 꼴이 보기 역겨워서 이 분석 데이터 발송을 시작했습니다. 저는 이거 돈 벌려고 하는 일이 아닙니다. 호구 구제 운동의 일환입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호구라는 사실을 먼저 인지하셔야 됩니다. 호구 구제 운동의 일환으로 하는 겁니다. 자, 저는 대학교에서 수학과 밀접한 전공을 과탑, 옛날 말로는 수석 1등이라고 하죠. 1등을 해서 성적 전액 장학금을 받고 다녔고요. 어렸을 때 운동선수였기 때문에 부상으로 그만둔 이후에도 모든 스포츠를 좋아하고 잘합니다. 심지어는 테니스, 미식축구 이런 것까지. 그렇기 때문에 저처럼 수십 년 이상 스포츠 분석 분야를 연구하고 그리고 수학적인 베팅 비법을 가르쳐주는 사람에게 배우셔야 여러분들이 한국에서 프로토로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그거 알고 계십니까? 대한민국이 전세계 230개 국가 중에 가장 배당이 낮은 나라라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예, 모르셨을 겁니다. 전세계 230개 국가 중에 대한민국이 배당이 가장 낮습니다. 자, 배당을 이야기하기에 앞서서, 자, 여러분 지금 한국에서 분석 방송하는 인간들 다 못 배운 인간들이에요. 제가 뭐 그들이 가방끈이 짧다고 비하하고자 하는 게 아니라 그들이 왜 양아치 짓을 하는지, 그들이 왜 시청자분들을 속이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그들은 가정교육을 못 받아서 양심이 없고요. 그들은 학교 교육을 못 받아서 실력이 없습니다. 즉 양심적으로 사람답게 정상적으로 뭐 회사에 어디 취직하거나 자기가 자영업을 해서 돈 벌 능력이 안 되는 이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분석 방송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피를 빨아먹고 돈을 뜯어내려고 하는 겁니다. 절대로 그런 이들에게 속지 마십시오. 저는 365일 동안 인증을 하잖아요. 적중 인증을. 말을 믿지 말고 인증을 믿어야 되는 거예요. 지난 영상 보시면 다 알겠지만 저는 365일 동안 제가 적중 인증을 하잖아요. 그게 중요한 거예요. 자, 솔직히 프로토 하시는 분들 대부분 처자식 있는 아재들이에요. 처자식 있는 아재들이 요새 물가가 워낙 비싸고 하니까 아무래도 물가가 너무 비싸니까 이거 그냥 자기 월급으로는 한계가 있고 자영업 하시는 분들도 자영업이 잘 안 되죠. 예, 경기가 불황이라. 물가는 오르는데 경기가 불황인 거는 인플레이션이 아닙니다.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합니다. 경기 불황과 물가 상승이 함께 오는 거죠. 최악의 상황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최악의 상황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하기 힘드신 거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프로토로 부수입이라도 좀 내서 처자식들 맛있는 거 하나라도 더 사주려고 하는 마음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런 선량한 마음을 악용해서 지들이 별풍선 빨아먹고 피 빨아먹으려는 양아치 분석 BJ들이 역겨워서 시작한 일입니다. 그걸 아셔야 합니다. 자, 바로 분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 배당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해드리자면, 자, 보십시오. 화면을 보시면 1.7배, 1.7배죠. 원래는 이게 2배 2배여야 돼요, 수학적으로. 근데 지금 1.7배밖에 안 주잖아요. 대한민국이 230개 국가 중에 배당이 가장 낮은 나라입니다. 이유는요, 자유경쟁 시장과 독점 시장의 차이 때문이에요. 외국은 자유경쟁 시장이기 때문에 민간 기업들에게 자유를 주기 때문에 자유롭게 경쟁을 해서 자기들끼리 좋은 서비스를 갖추려고 합니다. 그래서 외국은 배당이 1.99, 1.98 이래요. 거의 2배에 가까워. 근데 한국만 1.7이야. 말이 안 되죠. 이런 쓰레기 같은 배당으로 여러분들이 하는 식으로 하면은 절대로 수익을 못 냅니다. 절대로 수익을 못 내요. 예, 하루 맞췄다고 좋아하고 하루 틀렸다고 슬퍼하고 하루 맞췄다고 좋아하고 하루 틀렸다고 슬퍼하고 이렇게 하루 이틀 결과 일희일비하게 되면요, 결국에 수학적으로 0으로 수렴하게 되어 있고요. 여러분들의 귀중한 인생과 시간만 낭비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대한민국은 왜 독점을 하고 있냐? 바로 대한민국 정치인들이 대한민국 국민들을 피 빨아먹으려고 혈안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양아치들이기 때문입니다. 예, 그래서 독점을 하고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전세계 230개 국가 중에 가장 배당이 낮고요. 베팅할 수 있는 대상 경기수, 예, 우리가 걸 수 있는 경기수도 가장 적고 베팅할 수 있는 시간조차도 가장 적습니다. 외국은 24시간 가능한데 우리나라는 시간 제한이죠. 예, 그러면은 여기서 의문점. 선생님, 그러면 대한민국에서 이렇게 배당이 낮은데 돈 벌 수 있는 방법이 없나요? 프로토로? 아니요. 유일하게 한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제가 개발한 수학적인 베팅 비법, 메리트 베팅입니다. 메리트 베팅이 무엇이냐? 메리트 베팅 어차피 설명해도 여러분들이 알아듣지 못합니다. 수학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근데 설명을 해드리자면 확률과 배당을 함께 고려해야 돼요. 확률과 배당을 편적분해서 산출값을 뽑아내서 비교율을 따져서 우선순위를 정해서 조합을 짜는 거예요. 어렵죠? 근데 이런 건 신경 쓸 필요가 없는 게 어차피 제가 이렇게 조합을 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는, 일반인들이 이해할 수 있는 방식으로 설명을 다 해드리기 때문에 그 방식을 적용시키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 도박 중독자 마인드를 가지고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의 도박 중독자 마인드를 재테크 마인드로 바꿔드릴 거고요. 점진적으로 장기적으로 이 수익 그래프를 우상향시키는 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하루 이틀 결과에 일희일비하는 이런 전응아 같은 굴레에서 벗어나시길 바랍니다. 저와 같은 수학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점진적으로 수익 그래프를 장기적인 관점에서 재테크 마인드로 우상향시키고 싶으신 분들만 제게 연락하시기 바랍니다. 예의를 갖추고 연락하세요. 전 싸가지 없는 인간은 받지 않습니다. 반드시 겸손하게 예의를 갖추고 배우실 분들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제게 문의하시려면 유튜브 댓글란에 오픈 채팅 링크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상단에 보이시죠? 유튜브 댓글란 그 영상 밑에 보면은 댓글 적는 곳이 있잖아요. 제가 오픈 채팅 링크를 거기다 적어드릴 거예요. 그냥 그거 클릭만 하시면 됩니다. 또는 가끔씩 링크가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카카오톡 오픈 채팅 이 두 가지 종류가 있죠. 그룹 채팅하고 1대1 채팅. 근데 1대1 채팅에서 스포츠 명탐정 검색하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이 편한 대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바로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두산하고 키움 경기입니다. 자, 시간 관계상 영상에서는 디테일하게 모든 경기 다 해드리지 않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제게 문의하시면 이렇게 자료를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저는 양아치들처럼 누구 승, 누구 패, 누구 언더, 누구 프렌 이런 식으로 주지 않아요. 예, 물론 조합도 드리지만 그렇게 픽만 싸드리지 않는다는 이야기 이렇게 적어드립니다. 이렇게 적어서 드리면 받아보는 사람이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만큼 반복해서 보면서 스스로 독립할 수 있는 실력을 키울 수가 있습니다. 제가 패키지 분들한테 제일 처음에 하는 말이 그거예요. 잘 들어요. 나는 당신들을 평생 동안 책임져줄 시간도 생각도 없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내가 주는 다양한 자료들을 보면서 열심히 배워라. 하루라도 빨리 독립할 실력을 키워라. 항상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제게 다양한 자료 받고 싶으시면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게 문의하면 이렇게 100배짜리도 주잖아요. 둘 다 적중한 거예요. 예, 우디네세 무 프라이부르크 무 이렇게 다 적중한 거고요. 두 개 드렸고요. 다 적중했습니다. 고배당도 거의 맨날 거의 맨날 드린다는 거 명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산하고 키움 경기입니다. 이건 오버를 가야 돼요. 오버를 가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잠시만요. 오버를 가야 되는 이유가, 자, 보시면 두산은 시라카와 선수가 나오고요. 시라카와 선수가 나오고, 키움은 김연아 선수가 나옵니다. 근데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그래서 가장 중요한 지표가 뭐라 그랬어요, 제가? 가장 중요한 지표는요, 가장 오른쪽에 있는 WHIP, WHIP이라고 하거든요. WHIP. 저 지표가 진짜 중요한 거예요. 예, 저게 한 이닝당 주자를 몇 명이나 내보내냐 그런 건데, 보시면 알겠지만 1.9, 1.8 거의 2에 가까운 그런 지표를 보이고 있죠. 예, 일단 선발 2명 자체가 WHIP이 2에 가까울 정도로 최하위권 투구 지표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빠따는 두산이 앞서고 있지만 이건 스윕전이에요. 스윕전이기 때문에 승패는 거르시는 게 맞고요. 오버로 접근하는 게 맞는 선택입니다. 오버로 접근하세요. 양 타선 흐름이 폭발적인 그런 화력을 내고 있지는 않지만 두산의 시라카와 선수나 키움의 김윤하 정도는 충분히 털 수 있는 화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오버로 접근하는 게 현명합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잠시만요. 자, 롯데랑 LG 경기입니다. 이거는 그냥 승패 거르고 언더를 보셔야 됩니다. 언더를 보셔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언더를 봐야 되는 이유는 자, LG는 최원태 선수가 나오고요. 롯데는 김진욱 선수가 나옵니다. 자, 잠시만요. 자, LG는 최원태 선수, 롯데는 김진욱 선수가 나오는데, 자, 이건 LG 선발인 최원태가 하위권 투수긴 하지만 롯데 타선이 공략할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요새 롯데 타선이 집중력을 잃었어요. 그리고 열심히 하려는 놈만 열심히 하고요. 열심히 안 하려는 년들이 중간중간에 숨어있어요. 맥커터라고 하죠. 중간에 맥을 끊어버리는 애들이 숨어있기 때문에 사실 최원태가 하위권 투수긴 하지만 롯데 타선이 과연 공략을 해봤자 얼마나 공략할 수 있을까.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롯데 선발인 김진욱 선수는 최근 폼이 상당히 좋고요. 좌완 투수기 때문에 LG 타선의 상성상 유리합니다. 예, 보이시죠? 좌완 투수인 거 좌투좌타. LG 타선이 대부분 좌타자로 이루어져 있다는 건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상성상 유리합니다. 예, 그래서 이거는 그냥 언더로 접근하시는 게 현명하겠습니다. 언더로 보시면 되겠어요. 자, 언더. 자, 그리고 기아 경기는요. 기아 프렌에다가 언더를 보시면 되겠어요. 기아 프렌에다가 언더입니다. 자, 기아 프렌의 언더를 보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선발부터 지켜봐야죠. 선발부터 보려면 기아 같은 경우에, 자, KT 경기도 해드릴게요. 기다리세요. 자, 기아는 김도현, 이거 김이환이었는데 개명을 했죠. 김도현으로. 김도현 선수랑 하트 선수, NC는 하트 선수가 나옵니다. 자, 여기서 보면은 NC의 하트나 기아의 김도현이나 최근 폼이 상당히 좋고요. 피안타를 잘 맞지 않습니다. 특히 하트 선수는 휘비 1밖에 안 되죠. 자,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점이 뭐냐? 기아와 NC의 타선이 하늘과 땅 차이라는 걸 주목을 해야겠죠. 당연한 거지. 더군다나 이건 스윕전이에요. 스윕전이기 때문에 이거는 승패 접근보다는 프렌에다가 언더를 보는 게 맞습니다. 예, 이거는 프렌에다가 언더를 보는 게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거는 양 하트랑 김도현이 둘 다 최근에 구위가 엄청나게 좋아서 피안타를 거의 맞지 않아요. 예, 그러니까 이거는 당연히 기아 프렌, 타선의 차이를 고려해서 기아 프렌에다가 언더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아 프렌이 조금 더 좋아 보인다는 거. 자, 한화랑 삼성의 경기입니다. 이건 한화 승에다가 오버를 보면 되겠습니다. 아, 한화가 아니라 삼성승. 삼성승에다가 오버를 보면 되겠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릴게요. 이것도 그 투수들을 먼저 보겠습니다. 자, 삼성은 백정현 선수가 나오고요. 좌완 투수고요. 한화는 문동주고 우완 투수입니다. 자, 이거 보세요. WHIP, WHIP이라고 하는데 이거 둘 다 완전 십창이 났죠. 네, 완전 십창이 났고, 자, 문동주가 삼성 상대로 강했다는 지표가 있어요. 뭐 19이닝 동안 무실점이다 뭐 이딴 소리가 있는데 그래봤자 문동주예요. 그래봤자 지금 WHIP이 거의 2에 가까운 문동주예요. 이거는 한 이닝당 주자를 몇 명이나 내보내냐의 평균치이기 때문에 피안타랑 볼넷 개수를 함께 합쳐졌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가장 중요한 지표예요. 모든 지표 중에.
삼성 백정현이나 한화 문동주나 명백히 하위권 투수라는 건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꾸준히 피안타를 점하고 있고요. 스윕전이기 때문에 삼성이 한화에 스윕당하는 건 상식적으로 말이 안 돼요. 삼성이 한화에 스윕당하는 게 말이 안 된다고. 앞전 두 경기에서도 경기 끝나기 직전에 역전당해서 진 거고요. 한화가 지금 최근 10경기 동안 겨우 3승밖에 못했어요. 예, 그러니까 한화한테 스윕당한다는 건 말이 안 되고 삼성 승을 메인으로 놓고요. 예, 삼성 승을 메인으로 놓고 오버를 바라보는 게 합리적입니다. 자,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삼성승 놓고 오버, 이게 더 좋아 보여요. 그리고 오버. 예, 나는 언더 오버로 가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버로 접근하시는 게 맞겠습니다. 예. 자, 그럼 KT 경기를 왜 안 해드렸냐? KT 경기를 잘 보세요. 자, KT 경기를 먼저 그냥 선발 투수를 보여드릴게요. 선발 투수가 중요한 거라. 자, 보시면 오원석하고 고영표죠. 예, SSG는 오원석이 나오고 KT는 고영표가 나오는데, 자, 이건 패스해야 돼요. 왜 패스해야 되냐? 고영표가 어떻게 던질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이에요. 이 고영표가 어떻게 던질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고영표가 SSG 타선 상대로는 얼마 전에 말도 안 되는 언터처블. 언터처블이라는 거는 건드릴 수 없는 라는 뜻입니다. 언터처블의 모습을 보였지만 최근 완전히 무너진 상태예요. 복귀한 이후에 얘가 뭐 마탱이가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요. 예, 장애 이 지표도 상당히 안 좋고. 그래서 이거는 고영표가 상성은 SSG 타선의 상성이 강한데 최근에 완전 무너진 모습이기 때문에 이건 복불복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패스하시는 게 맞아요. 이런 경기는 쓸데없이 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 어차피 경기 많은데 다른 경기들도 많은데, 자, 전체적으로 한번 짚어드릴게요. 자, 두산하고 키움 경기는 오버, LG 경기는 언더, 예, 기아는 프렌에다가 언더, 기아 프렌에다가 언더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기아 프렌이 조금 더 좋아 보인다. 삼성은 삼성승에다가 오버 보시면 되는데 삼성승이 조금 더 좋아 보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사실 오늘 하루 이틀 맞추고 틀리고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오늘 하루 이틀 맞추고 틀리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뭐가 중요한 거냐? 여러분들이 저와 같은 수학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재테크 마인드를 가지고 도박 중독자의 마인드를 치료하면서 점진적으로 수익 그래프를 우상향시키는 게 중요한 거예요. 제발 이렇게 하루 이틀 결과 일일비하는 전응과 같은 방식은 벗어나시길 바랍니다. 진짜 여러분 대한민국에서 저처럼 매일매일 365일 적중 인증하고 수익 내는 사람 없어요. 왜냐? 걔네 다 못 배운 인간들이라니까. 근데 그들을 뭐 가방끈을 무시하는 게 아니라 걔들이 왜 양아치 짓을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집중해서 잘 들으세요. 자, 저는 아프리카 TV의 양아치 분석 BJ들이 시청자분들을 호구 취급하고 피 빨아먹는 꼴이 보기 역겨워서 분석 데이터 발송을 시작했습니다. 전 본업이 따로 있고 전문직입니다. 저는 제 본업에 집중하거나 또는 그 시간에 그냥 쉬거나 차라리 잠을 쳐 자는 게 훨씬 이득인 사람입니다. 하지만 제가 시간 낭비하고 돈 낭비하고 에너지 낭비하고 스트레스까지 받아가면서 이 분석 데이터 발송을 시작한 이유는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아프리카TV라는 인터넷 방송 플랫폼에서 분석 방송을 하는 양아치 분석 BJ들이 시청자분들을 호구 취급하는 꼴이 보기 역겨웠기 때문입니다. 프로토 베팅을 하시는 분들 대부분 처자식이 있는 아재들입니다. 요새 물가가 너무 오르고 물가가 많이 오르다 보니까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월급에 한계가 있고 자영업 하시는 분들도 장사가 잘 안 되고 해서 프로토로 인생 역전을 하려는 게 아니라 팔자 고치려는 게 아니라 부수입이라도 조금씩 내서 처자식들 맛있는 거 하나라도 더 사주고 뭐 좋은 옷 한 벌이라도 더 사입히고 제대로 그런 취지에서 그런 선량한 마음으로 프로토를 하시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양아치 분석 BJ들은 그런 선량한 마음을 악용해서 자기들 별풍선이나 빨아먹고 자기들 이득을 취하는 데나 쓰고 있으니까 그런 꼴이 보기 역겨워서 시작한 일입니다. 저 원래 어렸을 때부터 그런 양아치들을 혐오했습니다. 실력도 없고 양심도 없는 양아치들에게 더 이상 낚이지 마시고 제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프로토 적자 인생을 흑자 인생으로 전환시켜드립니다. 저는 어렸을 때 운동선수였고 부상으로 그만둔 이후에도 모든 스포츠를 좋아하고 잘합니다. 원래 좀 신체적으로 타고난 사람들이 스포츠를 좋아해요. 좋아하다 보니까 잘하는 거고 뭐 그 순서가 반대일 수도 있겠죠. 뭐 어쨌든 그리고 저는 대학교에서 수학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전공을 했습니다. 수학을 아주 잘하지 않으면 살아남을 수 없는 전공이었죠. 그래서 수십 년 이상 스포츠 분석 분야를 연구하고 수학 쪽을 전공한 사람만 할 수 있는 메리트 베팅 기법이라는 걸 합니다. 제가 직접 개발한 건데 어차피 설명해도 여러분들 알아들을 수가 없습니다. 대충 설명해 주자면 확률과 배당을 편적분해서 산출값을 뽑아내서 비교율을 따져서 우선순위를 정해서 조합을 짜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자, 프로토 베팅이라는 거는 배당을 원래 2배 2배 이렇게 줘야겠죠. 확률이 비슷하다면. 근데 절대로 2배 2배 이렇게 주지 않습니다. 어떻게 주냐? 뭐 1.7배, 1.7배 이런 식으로 주죠. 그렇다면은 수수료를 떼고 배당을 주는 거예요. 전문용어로 똥을 떼고 배당을 내린다고 하는데 그렇게 되면 하루 이틀 찍어서 맞추거나 틀리는 거는 의미가 없습니다. 네, 장기적으로 수익 그래프를 우상향 시키는 것만이 의미가 있죠. 네, 이렇게 그래프가 있다고 치면은 장기적으로 수익 그래프를 우상향 시키는 게 의미가 있지, 뭐 하루 이틀 찍어서 맞췄다 틀렸다 맞췄다 틀렸다는 건 의미가 없어요. 여러분들은 하루 뒤에도 일주일 뒤에도 한 달 뒤에도 1년 뒤에도 프로토를 하실 겁니다. 여러분들이 하루 전에도 일주일 전에도 한 달 전에도 1년 전에도 프로토를 했다는 사실을 보면 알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게 문의하셔서 제대로 된 베팅 마인드 배워가시기 바랍니다. 도박 중독자처럼 하시는 분들이 100명 중에 100명입니다. 재테크 마인드로 바꿔드립니다. 도박 중독자들은 제 지금 목에서 피가 나와요. 그래서 지금 좀 참고서 말하고 있는 건데, 제가 제 귀중한 시간과 에너지를 이렇게 낭비해 가면서까지 여러분들을 위해서 호구 구제운동의 일환을 하고 있는 겁니다. 호구 구제운동의 일환으로 이 데이터 발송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제게 문의하셔서 재테크 마인드를 배워가시기 바랍니다. 도박 중독자들은 저한테 픽 주세요, 조합 주세요, 이딴 싸가지 없는 소리만 지껄입니다. 당연히 조합도 드리지만 조합은 중요한 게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베팅 마인드예요. 재테크 마인드로 바꿔야 되고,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게 수학적인 접근 방법입니다. 구체적인 베팅 방식까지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처음에 제가 3달 동안 무료로 했어요. 돈 벌려고 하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근데 제가 한 가지 간과한 게, 분석 방송을 하는 인간들 뿐만 아니라 그냥 베팅을 하는 베터들도 기본적인 가정교육조차 받지 못한 병신들이 많다는 거를 제가 간과했었습니다. 뭐 제가 공짜로 주는 거니까 감사하다는 말 한마디라도 해야 되는데 그런 말 한마디조차 없고, 뭐 심지어는 잘 받았다 이런 말 한마디조차 없어요. 그리고 공짜로 주는 건데 10경기 중에 9경기 맞추고 한 경기 틀리면 덜 떨어진 놈들은 그 한 경기를 가가지고 저한테 욕을 합니다. 예. 입에 담을 수도 없는. 그래서 아, 이 새끼들 진짜 가정교육도 못 받으니 그냥 병신들이구나. 공짜 좋아하는 인간치고 제대로 된 사람 새끼가 없구나 라는 것을 제가 다시 한번 깨달은 거죠. 그래서 최소한의 선별장치는 있어야겠다 싶어서 하루에 몇천 원, 최소한의 선별장치 하루에 몇천 원입니다. 쉽게 말하면 열정페이도 안 되고 최저시급도 안 된다는 이야기죠. 본인은 다른 사람한테 좋은 정보를 받고 싶어 하면서 자기는 아무런 것도 내어주지 않으려고 한다면 그건 인간 말종 쓰레기죠. 사람 새끼 아닌 거잖아요. 우리가 친구들끼리 밥을 먹든 술을 먹든 얻어먹기만 하는 새끼는 걸러야 되는 것처럼 돈이 아까워서가 아니라 인격적으로 안 되는 새끼니까 좋은 분석 정보를 얻고 싶어 하면서 무조건 공짜만 바라는 새끼들 중에 인간 새끼 없다는 거, 사람 새끼 없다는 거를 제가 너무 뒤늦게 알았어요. 그래서 3달 동안 무료로 하다가 하루에 몇천 원, 즉 이게 사람 새끼인지 아닌지를 보는 거예요. 최소한의 선별장치를 두기로 했습니다. 예. 여러분들 프로토 적자인생, 흑자인생으로 전환시키고 싶으시면 제게 문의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는 제게 문의하시면 이렇게 서면으로 적어서 드려요. 직장인들 직장 다니느라 바쁘지, 자영업자들 일하고 장사하고 손님 상대하고 영업하느라 바쁜데 언제 방송시간 맞춰서 처음부터 끝까지 그걸 쳐 듣고 있냐고. 말이 안 되는 소리입니다. 예, 말이 안 되는 소리예요. 그런데 아프리카 양아치들은 지들 별풍선 빨아야 되니까 방송 켜가지고 쓰잘데기 없는 소리나 지껄이고 실력도 없으면서 분석 같지도 않은 분석 질질 끌면서 별풍선이나 빨고 있죠. 예. 자, 제게 문의하시려면 유튜브 영상 댓글란에 오픈 채팅 링크 클릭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제게 문의하시려면 유튜브 영상 댓글란에 오픈 채팅 링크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또는 카카오톡 오픈 채팅, 그룹 채팅 아닙니다. 1대1 채팅에서, 오픈 채팅에 1대1 채팅에서 타고난 분석가 검색하셔도 됩니다. 편한 대로 하십시오. 이 정도 이야기해줘도 못 알아들으면 평생 밑바닥에서 살 팔자인 거니까 평생 그렇게 알아서 사시면 됩니다. 인생 짬밥 있고 사회 경험 있으신 분들은 이 정도만 이야기해도, 아니 뭐 이 정도만 이야기해도가 아니라 이렇게 이것보다 자세하게 이야기해 줄 수가 없잖아. 충분히 제 진정성을 알아보십니다. 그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 패키지 분들하고 데이터 구매자분들이 한 2, 3일만 지나도 제게 제일 처음으로 하는 말이 자기들이 프로토를 접으려고 했대요. 양아치 분석 방송인들에게 시간 낭비하고 돈이나 갖다 바치고, 아, 프로토로는 돈을 벌 수 없는구나라고 느껴서 접으려고 하던 찰나에 저를 만나서 프로토로 돈 벌 수 있다는 걸 깨닫고 이제 좀 살맛이 난다. 프로토 할 맛이 난다라고 다들 선생님 감사합니다라고 인사를 하십니다. 그게 당연한 거죠. 뭐 여기까지. 진짜 자랑을 하는 게 아니에요. 이걸 자랑으로 듣는다면은 인간 자체가 삐딱한 거고 평생 밑바닥에서 그렇게 찌질하게 살면 됩니다. 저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선의를 베풀어주는 거니까 감사하게 겸손한 태도로 배우시면 됩니다. 제가 패키지 회원분들에게, 데이터 구매자분들에게 제일 처음에 하는 말이 그거예요. 난 당신들을 평생 동안 책임져줄 생각도 의지도 없다. 그럴 시간이 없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주는 자료들을 겸손한 태도로 받아보면서 새로운 사람으로 거듭나기를 멈추지 마라. 독립할 실력을 키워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서면으로 적어주는 겁니다. 서면으로 적어줘야 받아보는 사람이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만큼 반복해서 읽으면서 독립할 실력을 키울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예. 자, 제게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정도 이야기도 못 알아들으면 답이 없는 거고, 짬밥이 있으신 분들은 제 진정성 알아보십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쁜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해주고 있는 거 다들 보이실 겁니다. 자, 설명은 여기까지. 충분히 이야기했어.